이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춤을 춰야 될 거라는 걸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지. <laughs> 그런 노래가 또 있잖아요. 폼 미쳤다. 폼 미쳤다도 만들 때는 제가 춤을 출 줄 절대 몰랐던 그런 곡이고, 그래서 이제 만들 때는 좀 이렇게 잘 생각을 하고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니편이야 괜찮으셨나요? 아, 참. 사실 뭐 활동을 한 곡도 아니고 제가
활동해! 활동해! 앵콜!
뭐라고요?
앵콜!
한 번 더 하라고? 내일 할게요. 내일. <laughs> 그래서 이 노래를 처음 오늘 불러드려봤는데 그래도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. 메시지가 사실 더 중요한 곡이기 때문에 우리 같이 걸어가는 이 길, 그죠? 우리 꽤나 오래된 사이잖아요, 그죠?
네. 네.
네. 서로의 편이 되어서 오래오래 잘 걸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곡이니까 네. 내일만 하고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